네, 신지에는 이렇게 지금 저기 학공치가 많이 잡힙니다. 밤이 되기 전에 지금 엄청 잡았습니다. 와, 던졌습니다. 학꽁치 회가 먹고 싶다고 지금 나왔거든요. 그랬더니만 많네요, 여지없이. 와, 먹을 만치 잡았습니다. 와, 올해는 학꽁치가 많아요. 바글바글 잡아왔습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짝 살려주세요. 신지도에는 학꽁치 풍년이래요. 이게 뭐예요, 그게 뭐?
우럭.
어? 우럭도 잡혔습니다. 살려줘야 되겠네. 우럭 너무 작다요. 거기서 보여. 아니, 이거 가까이 보여. 우럭입니다, 우럭. 아, 흔들린다. 살려줬습니다. 우럭도 잡히네. 나왔네, 여보? 어? 여보.
점농어.
점농어 잡히네? 점농어다. 이 정도는 먹어야 되나, 여보? 살려줬답니다. 점농어가 잡혔습니다. 살려주세요. 아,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버렸습니다.